세상 속 크리스천들의 다양한 이야기를 만나보는 시간입니다. 오늘은 어떤 소식들이 있는지 한진식 기자가 소개해드립니다.
내 폰 안의 교회입니다.
매일같이 파티를 열 거예요.
이번 소식은 GOODTV 글로벌 선교방송단 최생금 교회 기자가 보내왔습니다. 은평 광은교회가 지역 어린이들을 위한 인형극을 선보였습니다. 별마당 인형극회에 소속된 성도들이 성경적 메시지를 담은 인형극으로 참석한 어린이 관객들에게 복음을 전한 건데요.
이 다음에 커서 어떤 일을 하면 행복할까? 그런 생각을 해서 그 일을 위해서 열심히 부지런히 공부하고.
어린이들은 인형극에 이어 풍선놀이와 티셔츠 꾸미기 활동에 참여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. 은평광은교회 박지인 목사는 복음을 담은 인형극을 어린이들에게 보여주게 돼 기쁘다며 앞으로 지역을 섬기며 복음을 전하는 교회로 성장하도록 힘쓰겠다고 전했습니다.